절대 회피 이미 오십구 있는데요. 예를 들어 팔십까지 올리면 어떻게 되는지, 자, 그런, 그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제가, 어, 게임 초반에 테스트를 하는, 할 때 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 계실 텐데, 제가 당시에 사냥터를 테리아에서 사냥을 하는 상태에서 내려갔습니다. 내려갔습니다. 테라가드 저 아래까지 내려갔습니다. 내려가서 인테라 개간지까지였었나? 아무튼 꽤 많이 내려가가지고 내려가면서 몹들이 나를 때릴 때 내가 회피가 뜨느냐를 봤습니다. 이게, 어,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 전제는요, 몹들도 회피와 명중이 있습니다. 회피가 있으니까 내가 몹을 때렸을 때, 때렸을 때 몹들이 미스가 나는 거예요. 몹은 절대 회피를 가지고 있어요. 절대 회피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 몹도. 그리고 반대로 그만큼 몹들도 명중이라는 스탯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 명중이 몹의, 몹의 절대 회피에 비해서 높으면 그만큼 칼이 잘 박히는 거고요. 잘 박히는 거고, 어, 몹의 명중에 비해서 내 절대 회피가 높으면 그만큼 미스가, 상대 입장에서 미스가, 내 입장에서는 이베이드가 뜰 확률이 올라가는 거예요. 관계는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왜냐면, 왜냐면 몹들이 전체적으로 내가 절대 회피가 높다고 해서 다 같이 미스가 나는 형태가 만들어져 버리면, 그러면은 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이, 이런 데까지 내려와 가지고 이런 데에서, 어, 몹들한테 내가 절대 회피를 맞춰서 얘들한테 안 맞는 만큼 위에 있는 몹들도 나를 못 때린다, 이 얘들도 나를 못 때린다 이래버리면 절대 회피가 어마어마한 수치가 돼버립니다. 무적의 수치가 돼버리죠. 올려서 퍼센트로 막 백 퍼센트, 막 몇, 몇십 프로 막 회피를 해버리면, 어, 그러니까 낮은 애들은 그만큼 때렸을 때 회피가 더 많이 나야 되고, 올라갈수록 회피 수치를 더 올려야 덜 맞는, 그러니까 올려야지 그만큼 회피할 수 있는 그렇게 구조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렇다면은 이 아래쪽을 내려가면, 아래쪽을 내려가면 몹들이 명중이 낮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이 절대 회피, 그동안 어쨌든 내가 올려놓은 이 절대 회피 육십육이라는 이 숫자가 영향력을 발휘해서 걔들한테 안 맞아야 돼요. 안 맞아야 거기에서 내가 아, 어느 정도 절대 회피를 더 올리면 그 다음 사냥터에서도 이 절대 회피가 효력을 발휘할 것이고, 거기에서 효력을 발휘하면 또 거기에서 몇을 더하면은 여기서도 효력을 발휘할 것이고, 이런 식으로 넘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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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사냥하는 데까지 수치가 올라와줘야 그 절대 회피는 나에게 의미 있는 수치가 됩니다.
저, 제 생각이에요. 저는, 저는 이런 식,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육십육이라는 수치를 가지고 저 아래까지 내려가도 다 맞아요. 예, 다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 말씀해 주시는 것도 그렇잖아요. 제가 백 넘겼는데 잘 못 피해요. 백이면은 육십육 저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높은 수치거든요. 근데 가끔 뜨죠. 가끔. 자, 이 중에서 우리 지금 방송 보시는 분 중에 물론 그보다 더 높은, 높은 절대 회피 수치를 가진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 계시겠지만 대부분은 백이 안 될 겁니다. 자, 백인데 다 맞습니다. 백인데 대부분 맞습니다. 팔십은 어떻겠습니까? 팔십도, 팔십은 백보다 더 맞습니다. <laughs> 그죠? 백, 백인데, 어, 가끔, 가끔 한 번씩 회피가 뜨는데 팔십이면 어떻겠어요? 그보다 더, 더 안 뜨겠죠? 그러면 제가 지금 육십육인데, 육십육인데 여기에다가 이 회피를 올리기 위해서 방어구를 바꿉니다. 방어구를 희귀로 바꿔요. 아시죠? 희귀에는, 희귀에는 회피가 이십 붙어 있습니다. 이거 강화해도 안 올라갑니다. 수치. 수치 똑같아요. 이십만 붙어 있는 거예요. 자, 방어구가 그러면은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입니다. 십이 올라갑니다. 십이 올리면은 몇입니까? 칠십팔입니다. 칠십팔이 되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아까 팔십, 팔십도 다 맞아요. 백도 다 마-, 백도 맞고 팔십은 더 많이 맞고 칠십팔이면 더, 더 맞아요. 의미 없습니다. 의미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절대 회피라는 게 효과를 발휘하려면은, 효과를 발휘하려면 그렇다고 이게 제가 막 회피를 백을 올렸더니 막, 어, 그리고 막 칠십팔까지 올렸더니 야, 야, 그로스 농장에서 회피가 떠. 이, 무슨 의미가 있어 이게? 그죠? 야, 내가 올렸더니 야, 인테라 기간지에서 드디어 회피가 떠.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아무 의미 없죠. 회피가 의미가 있으려면 내가 사냥하는 내 사냥터에서 그게 떠줘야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저 아래 내려가서 뜨면 뭐 할 거예요? 근데 심지어는 이 아래서도 맞아요. 그럼 위에서는 피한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러면 그만큼 수치를 더 올려야 되는 거죠. 그 수치는 절대 회피는요, 어, 컬렉션에서 나오는 게 이, 이 컬렉션 쪽에 거의 없습니다. 절대 회피가 실제로 이거를 찾아보시면은 어디 있지? 절대 회피? 어, 있다. 절대 회피 해보면 없습니다.
요, 요, 요 몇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개, 열두 개. 이거, 이거 다 해서 십이 올라가요. 십이. 그럼 이 절대 회피는 어디서 가져오게 되느냐? 가져오는 곳이 클래스 컬렉션. 여기서 꽤 많이 나옵니다. 많죠? 많죠? 딱 봐도 많죠, 그냥. 많죠? 그러면 이거 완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희귀는 그렇다 쳐. 그래, 이건 어떻게든 맞춰낼 수 있겠죠? 이거 어쩔 거예요? 고대. <laughs> 고대. 우리가 언제 고대를 얻을지 지금 기약이 없는데, 물론 오늘 밤에도 기회가 있겠지만, 어, 기회가 없는데, 얘들을 맞춰내야 이 절대 회피들이, 이거 못 맞추는 거예요, 우리는. 이거, 이건 뭐야? 이건 전설이야. 야, 세상에. <laughs> 이거, 이걸 어떻게 맞출 거예요? 못 맞춥니다. 이, 이건 고대 전설이야. 세상에. 못 맞춰요. 절대 회피는 우리가 올릴 수 있는 수치가 아닙니다. 펫, 펫에도 있어요. 펫에도 보면은 펫 컬렉션에서도 절대 회피가 나오거든요. 자, 절대 회피 여기 보시면, 야, 그래, 요까지는 알겠어. 그죠? 아이, 희귀까지는 어떻게 되겠지. 영웅 펫들, 하, 좀, 좀 어려운데, 그죠? 어려운데, 야, 야, 고대, 야, 그나마도 요거밖에 없는데, 여기서도 대부분 영웅이 다, 다 깔려 있어요. 영웅 펫 있으신 분? 몇, 몇 개나 있으십니까? 안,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절대 회피가 우리가 올라간 사냥터에서 효과를 낼 만큼 수치를 올리려면은, 그러면 그만큼, 그쵸, 돈질을 해야 됩니다. 돈질을 해야 돼. 그러니까 돈을 들여서 이 캐릭터 컬렉션과 펫 컬렉션을 맞춰내신 분들에게 유효한 옵션이 절대 회피예요. 일반 우리 중, 음, 무소과금 유저들은 절대 회피란 수치는 그냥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의미가 없습니다.